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위대한 열두 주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목표를 달성하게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시스템이죠.
새해가 되면 막 큰 목표 세우고 에너지도 넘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봄만 되면 그 많던 열정이 다 어디로 갔는지 다들 공감하시죠? 익숙한 이야기 아닌가요?
이 책에서는요, 그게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고 딱 잘라 말해요. 문제는 바로 우리가 목표를 세우는 방식, 그 시스템 자체에 있다는 거죠.
이걸 연간 사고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일 년이라는 시간이 통째로 주어지면 마감이 엄청 멀게 느껴지잖아요? 아직 시간 많네? 하면서 진짜 중요한 일은 자꾸만 뒤로 미루게 되는 거예요.
이 책에서 꼬집는 게 바로 이거예요. 거의 십일 개월 동안은 시간 충분해 하다가 연말 다 돼서야 부랴부랴 막판 스퍼트 내는 거 우리 모습 아닌가요? 정말 공감 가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당신의 새로운 해, 십이 주 패러다임 전환. 만약 일 년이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버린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겁니다. 일 년은 십이 주. 이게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이에요. 여러분에겐 일 년이 있는 게 아니라 일 년에 총 네 번의 새해가 있는 셈이죠. 각각 십이 주짜리로요. 여기 이 문장이 핵심을 관통하죠. 시간의 틀을 확 줄여버리니까 즉각적인 긴장감과 집중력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매 십이 주의 첫째 주가 여러분의 새로운 일월이고 마지막 십이 주차가 새로운 십이월이 되는 겁니다.
네, 명확한 비전으로 시작하기. 시간을 짧게 쪼개는 것만으로 부족하겠죠? 방향이 없으면 무용지물이니까요. 이 시스템의 진짜 강력한 기반, 그건 바로 여러분의 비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비전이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 목표를 위한 감성적인 연료 같은 거예요. 내가 이걸 왜 해야 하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주고요. 정말 지치고 힘들 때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죠.
자, 그럼 계획에서 행동으로. 비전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 계획이 없고 특히 실행이 없으면 그냥 좋은 꿈일 뿐이죠. 이제 이걸 어떻게 현실로 만드는지 한번 보죠.
이 그림이 정말 중요한데요. 생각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결과를 낳는다. 아주 간단한 순환이죠. 책에서는 이걸 계속 강조해요. 결국 결과를 바꾸려면 행동을 바꿔야 한다는 것. 위대한 열두 주는 바로 이 행동을 위한 시스템인 셈입니다.
그래서 실제 계획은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막연한 할일 목록이 절대 아니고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번 주에 반드시 해야 할 구체적인 전술들, 그것들의 집합인 거죠.
이게 꼭 업무나 비즈니스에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게 또 재밌어요. 보세요. 오 킬로그램 감량하기나 관계 개선하기 같은 개인적인 목표도 마찬가지예요. 큰 꿈을 매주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으로 쪼개는 거죠. 이 원칙은 여러분이 바꾸고 싶은 삶의 어떤 영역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개선을 위한 측정. 좋아요. 계획까지 다 세웠어요. 그럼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딴 길로 새고 있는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서 진짜 결정적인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측정이에요. 매주 끝날 때마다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결과에 대한 점수가 아니고요. 내가 계획했던 행동을 얼마나 잘 해냈는지에 대한 실행 점수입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하죠. 이걸 통해 내 실행력을 아주 정직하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시스템이 정말 똑똑한 게 이 감정의 변화 주기처럼 우리의 심리적인 여정까지 준비시켜준다는 거예요. 뭔가 새로운 변화를 시작하면 처음엔 의욕이 넘치다가 꼭 한 번은 절망의 계곡에 빠지거든요. 아, 이거 안 되나 보다 하고요. 근데 이런 과정이 지극히 정상이라는 걸 미리 알고 있으면 그 계곡을 훨씬 수월하게 빠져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뭘 의미할까요? 당신의 해를 재정의하기. 이건 말 그대로 여러분이 삶과 목표를 대하는 방식을 완전히 근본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거예요. 중요한 것에만 미친 듯이 집중하게 만들고 지금 당장 해야 한다는 강력한 긴박감을 줍니다. 계속 피드백을 주니까 개선할 수밖에 없고요. 무엇보다 매년 네 번이나 새로 시작할 기회가 생겨요. 길고 지루한 마라톤이 아니라 짧고 굵은 전력 질주를 네 번 하는 거죠. 이번 주 좀 망쳤다고 일 년 전체를 망칠 일이 없다는 거, 이게 정말 크죠.
결국 이 시스템의 진짜 힘은 이 한 문장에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 우리를 위대하게 만드는 건 거창한 미래 계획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행동이라는 걸 일깨워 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다음 일 년이 바로 오늘 시작해서 딱 십이 주 뒤에 끝난다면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이뤄내실 건가요? 그동안 미뤄왔던 단 하나의 목표, 이번엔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이게 위대한 십이 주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